자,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치렀던 수학 나형 십팔 번 문제인데요. 어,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어, 삼차 함수가 있고 에프일이 영이래요. 그리고 이런 limit 값을 만족한대요. 자, 이때 에프삼의 값을 구하라겠으니까 우선은 에프이가 여기서 x가 이로 가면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에 F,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에프이 값도 limit 에프이 값도 영에 가까워져야 되죠. 근데 다항함수니까 그냥 바로 에프이 함수도 함수 값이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프이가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에프엑스를 어, 에프일도 영이고 에프이도 영이니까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몰라요. 근을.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케이는 영 이렇게 어, 엑스 마이너스 케이 해서 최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이렇게 세팅할 수가 있겠죠. 자, 그대로 집어넣어요. 식에다가 에프엑스에 집어넣고 음, 집어넣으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서로 약분되니까, 그리고 f'x의 제곱이니까 이거 prime x 쓰면 이렇게 길게 쓰고 이것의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이 녀석은 사분의 일이다. 자, 이제 문제에서 조건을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x가 어디에 가까워져? 이에 가까워져요. 이를 대입해 버리면, 자, 이거 영 되고요. 여기 이가 들어간 거 이것도 영이에요. 그럼 이거, 이것의 제곱만 남을 거고, 분자에는 이거 남겠죠. 그럼 결과적으로 엑스 마이너스 일이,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어, x 이 들어가니까 일 되고, 이 들어가니까 이 마이너스 k 되고, 여기는 일, 이 대입하면 일 되고, 여기는 이 마이너스 k 제곱만 남겠네요. 그래서 계산하면 결과적으로 이러, 이것만 남아. 이게 사분의 일이다. 그럼 그냥 k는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fx 이제 다 알았네요. 그래서 에프삼은 그냥 삼 대입하면 십이 나오겠군요. 어, 그래서 어, 분모가 영에 가까워지면 분자도 영에 가까워져야 된다 라는 것을 사용하는 그런 어, 역시 기본 형태의 문제네요.